시편 백삼십팔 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윗. 내가 마음을 다해 당신을 찬양하고 다른 신들이 있는 앞에서 찬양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내가 당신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몸을 굽히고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리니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랑과 충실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말씀과 당신의 이름을 다른 모든 것 위로 더 높이셨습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당신은 응답하시어 나를 담대하고 강하게 하셨습니다. 땅의 모든 왕이 당신을 찬양하리니 오 여호와여, 그들이 당신이 하신 약속을 듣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길에 관해 노래하리니 여호와의 영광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높으신 분이지만 겸손한 자를 유의해 보십니다. 그러나 거만한 자는 멀리서나 아십니다. 내가 위험 속을 걸을 때에도 당신이 나를 살아있게 하실 것이니 적들의 분노에 맞서 손을 뻗으시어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랑이 영원하니 손수 지으신 것들을 버리지 마십시오. 지휘자를 위해 다윗과. 오 여호와여, 당신이 나를 살피셨으니 나를 아십니다. 당신은 내가 언제 앉고 언제 일어나는지 아시며 내 생각을 멀리서도 알아차, 알아차리십니다. 내가 길을 가고 누울 때 나를 보시고 내 모든 길을 잘 아십니다. 내 혀에 말이 없지만 오 여호와여, 당신은 이미 그것을 잘 아십니다. 당신은 뒤에서도 앞에서도 나를 둘러싸시고 당신의 손을 내 위에 두십니다. 나로서는 그러한 지식을 이해할 수 없으니 너무 높아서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당신의 영을 피해 어디로 가며 당신의 얼굴을 피해 어디로 달아날 수 있겠습니까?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거기에 당신이 계시겠고 무덤에 잠자리를 펼칠지라도 당신이 거기에 계실 것입니다.
새벽의 날개로 멀리 날아가 가장 먼 바다에 거할지라도 거기에서도 당신의 손이 나를 인도하고 당신의 오른손이 나를 붙잡을 것입니다. 분명히 어둠이 나를 가리겠구나 하고 내가 말하, 말해도 내 주의 밤은 빛이 되리니 어둠조차 당신에게는 너무 어둡지 않고 밤도 낮처럼 밝아 당신에게는 어둠도 빛과 같습니다. 당신은 내 신장을 지으셨고 나를 어머니 태 속에 가려두셨습니다. 내가 외경, 외경심이 들도록 놀랍게 만들어졌으므로 당신을 찬양하니 당신이 하신 일이 놀라움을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은밀히 만들어지던 때에 땅속 깊은 곳에서 짜여지던 때에 내 뼈들이 당신에게서 감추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태아일 때 당신의 눈이 나를 보셨습니다. 그 모든 부분이 당신의 책에 기록되어 있었으니 그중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을 때부터 그것들이 형성되는 날에 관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내게 얼마나 귀중한지요. 오 하나님, 그것을 다 합치면 참으로 많습니다. 내가 세려고 해도 모래 알보다 많아서 내가 깨어날 때에도 여전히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이 약한 자를 죽이신다면 그러면 폭력적인, 폭력적인 자들이 내게서 떠나갈 것입니다. 당신이 악한 자들을 죽이신다면 그러면 폭력적인 자들이 내게서 떠나갈 것입니다. 악의를 품고 당신을 거슬러 말하는 자들이 그들을 당신의 이름을 무가치하게 사용하는 적대자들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당신을 거역하는 자들을 몹시 싫어하지 않습니까? 내게는 그들에 대한 미움만 있을 뿐이니 그들이 바로 내 원수가 되었습니다. 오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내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나를 조사하셔서 내 근심을 알아주십시오. 내 속에 해로운 길이 있는지 보셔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나를 악한 자들에게 구출해 주시고 폭력적인 자들에게서 보호해 주십시오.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한 일을 꾸미고 온종일 다툼을 일으킵니다. 자기 혀를 뱀의 해, 뱀의 해처럼 날카롭게 하니 입술 뒤에는 독사의 독이 있습니다. 그들의 입술 뒤에는. 오 여호와여, 나를 악한 자의 손에서 지켜주시고 폭력적인 자들에게서 보호해 주십시오. 그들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계략을 꾸밉니다. 거만한 자들이 나를 잡으려고 덫을 숨기고 길가에 줄로 그 물을 그물을 쳐놓으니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오 여호와여, 도와달라는 내 간청을 들어주십시오. 오 주권자인 주 여호와, 나의 강력한 구원자여, 당신은 전투의 날에 내 머리를 감싸주십니다. 어, 그래서 오 여호와여, 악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지 마시고 들어주지 마시고 그들의 업무가 성공하여 그들이 높아지는 일이 없게 해 주십시오. 나를 둘러싼 자들의 머리가 그들 자신의 입술로 말한 악을 뒤집어 쓰게 해주십시오. 그들 위로 숯불이 쏟아지게 하시고 그들이 불 속에 검은 구덩이 속에 던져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십시오. 중상자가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고 재앙이 폭력적인 사람을 뒤쫓아가서 쓰러뜨리게 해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낮은 자를 변호하시고 가난한 자에게 공의를 베푸실 것임을 내가 압니다. 진실로 의로운 자들은 당신의 이름에 감사드리고 올바른 자들은 당신 앞에 머무를 것입니다. 내가 심히 악을 미워하니 그들이 내 앞에 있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였습니다.